일 선고 이공일오 두 칠사오 판결. 사건명 관세 등 부과처분 취소. 판시사항 일. 구관세법 제백십일 조에 의하여 금지되는 재조사에 기한 과세처분이 위법한지 여부. 원칙적 적극 및 이는 과세관청이 그러한 재조사로 얻은 과세자료를 과세처분의 근거로 삼지 않았다거나 이를 배제하고서도 동일한 과세처분이 가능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일. 구관세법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일일이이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백십일 조에 의하면 세관 공무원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해당 사안에 대하여 이미 조사를 받은 자에 대하여 재조사를 할 수 없다. 나아가 금지되는 재조사에 기하여 과세처분을 하는 것은 단순히 당초 과세처분의 오류를 경정하는 경우에 불과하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자체로 위법하고, 이는 과세관청이 그러한 재조사로 얻은 과세자료를 과세처분의 근거로 삼지 않았다거나 이를 배제하고서도 동일한 과세처분이 가능한 경우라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판시사항 이. 세관 공무원의 조사 행위가 구관세법 제백십일 조가 적용되는 조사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및 세관 공무원이 납세자 등을 접촉하여 상당한 시일에 걸쳐 질문검사권을 행사하여 과세 요건 사실을 조사, 확인하고 일정한 기간 과세에 필요한 직간접의 자료를 검사, 조사하고 수집하는 일련의 행위를 한 경우 재조사가 금지되는 조사로 보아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판결요지 이. 세관 공무원의 조사 행위가 구관세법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일일일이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백십일 조가 적용되는 조사에 해당하는지는 조사의 목적과 실시 경위, 질문조사의 대상과 방법 및 내용, 조사를 통하여 획득한 자료, 조사 행위의 규모와 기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구체적 사안에서 개별적으로 판단하며 납세자 등을 접촉하여 상당한 시일에 걸쳐 질문검사권을 행사하여 과세 요건 사실을 조사, 확인하고 일정한 기간 과세에 필요한 직간접의 자료를 검사, 조사하고 수집하는 일련의 행위를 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재조사가 금지되는 조사로 보아야 한다.
판시사항 삼. 세관 공무원이 어느 수입물품의 과세 가격에 대하여 조사한 경우 다시 동일한 수입물품의 과세 가격에 대하여 조사를 하는 것이 구관세법 제백십일 조에서 금지하는 재조사에 해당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및 이때 당초 조사한 과세가격 결정 방법이 아닌 다른 과세가격 결정 방법을 조사하였다고 하여 이를 달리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삼. 세관 공무원이 어느 수입물품의 과세 가격에 대하여 조사한 경우에 다시 동일한 수입물품의 과세 가격에 대하여 조사를 하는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구관세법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일일일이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백십일 조에서 금지하는 재조사에 해당하고, 세관 공무원이 동일한 사안에 대하여 당초 조사한 과세가격 결정 방법이 아닌 다른 과세가격 결정 방법을 조사하였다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